오늘은 영광 돌린 그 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셨습니다. 거기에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님을 찾아와 만납니다. 보통 예수님을 만나면 다른 환자들 같으면 대부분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와서 만져주세요, 고쳐주세요 이렇게 요구하기 마련인데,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들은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가까이 다가오지 못합니다. 그저 멀리 서 있을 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병은 소위 문둥병이라고도 하고 또 한센병이라고도 하죠. 당시에 부정한 병들 중에서 가장 큰 병으로 여겨진 질병입니다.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피부에 피고름이 항상 묻어있는 극히 부정한 병이었습니다. 저도 예전에 한번 우리 가족이 저 밑에 여수에 있는 그 나병 환자촌이 있는 곳 그 기념관에 한번 가서 사진들도 봤는데 그냥 보기에는 굉장히 좀 끔찍한 그런 모습들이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에는 음성밖에 없고 실제로 양성인 사람들 없다고 하지만 그 당시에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 유대인들은 생각했습니다. 이 병의 그런 경중에 따라서 아, 이 사람이 혹은 그 부모가 하나님께 지은 잘못이 어느 정도인지를 간접적으로 평가를 했어요. 그래서 가벼운 질병일 경우는 그 사람이 뭔가 좀 하나님께 잘못된 죄를 저질렀나 보다 이 정도만 생각하지만, 눈이 아예 보이지 않는다거나 이렇게 나병에 걸린다거나 하면 그 사람 혹은 그의 부모가 하나님께 심각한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 죄의 결과가 이렇게 나타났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에게 이렇게 손이 닿았거나 또 옷이 닿았거나 하면은 그들의 부정이 나에게 옮겨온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율법에도 어떤 피나 고름 이런 것들이 묻게 되면 당장 내가 내일 성전에 가고 싶어도 못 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들을 멀리할 수밖에 없고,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멀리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나병 환자들은 본인들이 알아서 보통 사람들과 거리를 뒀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단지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서 말합니다. 굉장히 큰 소리로 이야기를 했겠죠. 예수님 선생님이여, 우리를 제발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지금 이 장면은 가까운 거리가 아니라고 했어요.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러면 예수님도 그에 걸맞은 큰 소리로 아마 대답을 했겠죠. 가서 제사장에게 가! 그럼 너희 몸을 보여! 라고 이렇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스운 장면이 연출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제사장에게 가라. 저 뭔가 생략된 부분이 있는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어떤 사람이 심각한 병에 걸려서 병원에 갔는데 그래서 이제 접수를 하고 기다렸다가 의사를 만나요. 근데 의사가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말로 하는 겁니다. 집에 가서 아내에게 보이세요. 그리고 끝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거는 뭔가 이상해도 정말 이상한 그런 진료가 되는 것이죠. 환자의 요청에 그저 돌아가라 라는 말밖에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보통 예수님께 치유받은 그런 사람들은 정말 예수님과 그래도 대화가 이루어지고 믿음에 대한 표현도 있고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만지시기도 하고 뭔가 조치를 취하시기도 했었는데 이 치료는 정말 신기한 그런 장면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더 신기합니다. 그 말 한마디를 듣고 가요. 여러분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병원에도 의사가 얼마나 성의 있게 나에게 대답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병원을 바꿔버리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냥 제사장에게 갑니다. 참 신기하죠. 그냥 가버려요. 갔다라는 자체는 뭐예요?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믿는다는 겁니다. 제사장이 간다는 것이 무슨 의미이냐? 제사장이 보고 이제는 성전에 들어와도 됩니다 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정말 깨끗하게 됐습니다. 언제 깨끗하게 됐을까요? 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가다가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들이 가다가. 그러니까 일단은 그 이야기를 듣고 방향 전환을 해서 가다 보니까 손이 깨끗해지고 옆 사람을 쳐다보니까 없던 코가 생겨있고 없던 귀가 생겨있는 거예요. 열 명이 서로 자기들 얼굴을 보면서 신기해하면서 그런 나아 있는 모습들을 가다가 발견을 하게 된 겁니다. 상식 밖의 예수님의 말씀인데 또 그 말씀에 순종한 이들도 상식 밖의 순종을 했어요. 근데 이런 일들이 성경에는 자주 나오게 됩니다. 상식 밖의 말씀에 상식 밖의 순종. 물이 포도주로 바뀔 때 하인들이 받은 명령도 그렇잖아요. 그냥 손 씻는 깨끗하지 않은 물, 마실 수 없는 그 물을 물동이에다 가득, 가득 담아서 그것을 연회 장소로 내놔라 라고 이야기할 때 그냥 그 이야기 듣고 갔던 그 사람들, 예수님의 명령도 상식 바뀌고 그 물동이를 떠가지고 간 하인들도 상식 바뀌고, 그리고 나병에 걸렸던 이방인 장군 구약에 보면 나오는데 이 나아만이라는 사람도 선지자가 그냥 너 가서 강에다가 물 일곱 번 가서 일곱 번 목욕해 라고 했을 때 그 상식 밖의 명령을 듣고 그냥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처음 맞닥뜨렸던 여리고성, 그 여리고성도 그 성을 점령하려면 고고학에 의해서 발굴된 상황에 의하면 여리고성은 엄청나게 두꺼운 성벽을 갖고 있는 엄청난 성이었어요. 그 당시에 보통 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 성은 그 당시에도 정말 중세과 같은 그런 엄청난 성이었어요. 그런데 그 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그냥 뺑뺑 돌기만 해라고 말씀했을 때 상식 밖의 명령이 있었고 백성들도 상식 밖의 순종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요, 사실은 상식에 벗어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러이러할 때 기도하세요 라고 했을 때 그게 어떻게 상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것이 사람들에게 이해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할 때 당신이 한번 참아보세요. 그게 어떻게 상식이 될 수 있습니까? 요즘은 참으면 호구로 여긴다고 그러잖아요. 순수한 사람들은 오히려 등, 등, 사람들이 등쳐먹는다고 하잖아요. 남들이 다 하는데 안 하면 바보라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말씀 때문에 상식밖에 순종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열 사람이 제사장에게 채 도착하기도 전에 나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았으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에게 가서 나았다는 선언을 하게 하면 돼요. 아, 이제 드디어 자유를 얻게 되고 나병 시기나 걸렸으니까 그동안 이 부정함을 다른 사람에게 옮길 위험이 있으니까 가족에게도 그리고 마을로도 들어가지 못하는 비정상적인 삶을 그들이 살아왔어요. 벤허라는 영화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화가 천구백육십이 년에 우리나라에 개봉했어요. 실제로 천구백오십구 년에 개봉을 했던 영화인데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흥행을 했고 또 어, 몇 년 전에 이거를 리메이크한 영화가 또 나오긴 했는데 리메이크한 영화가 예전만 못하다고 하죠. 이 영화를 제가 잠깐 편집을 해서 한 이 분 정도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이 영화의 배경을 잠깐 설명하자면 주인공이 유다 벤허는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아주 잘 나가는 가정이 가문이에요. 근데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또 로마의 시민이고 그래서 로마의 어떤 군대에 좀 높은 사람으로 들어오면서 이 유대와 로마인의 어떤 그런 갈등 관계가 이제 벌어지게 돼요. 친구지만 어쩔 수 없이 벌어지게 되는데 결국은 아, 이 유다의 민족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로마의 친구가 아, 얘를 가만두지 않겠, 않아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고 있던 찰나에 뭔가 빌미가 생겨서 결국 이 주인공이 평생 죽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죄수선, 죄수선으로 가게 되고 그리고 그 가족들도 죄수의 가족이기 때문에 지하 감옥에 무려 삼 년 동안 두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하 감옥 문을 한 번도 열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음식물이 넣어주면 비어있고 넣어주면 비어있는 걸 보면 살아있는 건 확실한데 아직 모르는 거죠. 근데 유다 벤허가 아, 이 사람이 이 죄수선에서 전쟁 중에 배가 이제 침몰하는 가운데 그 선단의 최일 높은 사람을 구해줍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양자가 돼서 집정관의 아들이 돼, 양자가 돼서 돌아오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 친구도 함부로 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 가족이 어딨냐. 그러니까 모른다. 내가 죄수들에게 무슨 뭐 내가 알 바가 아니지라고 했을 때 그들이 만약에 죽어 있으면 너는 내가 제수선에 있으면서 삼 년 동안 이를 갈았던 그 복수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 말이 진심이라는 걸 알고 수소문을 하는데 지하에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근데 막상 열어봤더니 이, 이 가족이 누구냐면 엄마하고 누이인데 둘 다 나병이 걸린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거기에 둘 수 없어서 추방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일, 약간의 자유를 얻게 됐지만 결국 이들은 마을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제가 왜 이 영상을 보여주냐면 이 아홉 사람에 대한 어떻게 보면 약간의 변호가 될 수가 있어요. 한번 좀 보시기를 바랍니다.
Is Judah living?
Yes. He is alive. I must find him and, and tell him. Tell my father.
No. No. We are going away. The Valley of the Lepers. We won't return.
Judah has to be told.
No.
아, 지금 지나간 사람 유다예요.
I couldn't see his face. You will never tell him you've seen us.
자, 이곳은 이 문둥이 계곡이라고 하는 거, 아까 말을 했던 거. 정상적인 사람들이 직접 만날 수가 없으니까 도르래로 음식을 내려줍니다. 저기는 엄마하고 누이고요.
Is Judah well? Is he happy?
Yes, he is well. Your mind can be at rest for him. He is well, Miriam.
God be with you.
I must seek.
No, Judah, please, Judah! Think, Judah, think! It will tear them apart if they see you. Look! Lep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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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
Go away!
Lepers!
Get away!
No!
돌을 던지죠.
Go away!
자, 이 마지막 장면은 예수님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이들이 문둥병에서 나은 장면입니다. 나았고 나서 만나는 장면이에요. 네. 영화 한 편 잘 보셨나요? <laughs> 어, 집에 가고 싶은데 못 갑니다. 네, 집에 가고 싶은데, 그러니까 삼 년 동안이나 못 봤는데 이 아들이 살아 돌아왔는데 근데 못 봐요. 네, 그것이 서로를 위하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나중에 유다가 복수를 한 다음에 이제 만난 다음에 예수님을 한번 만나보라는 이야기를 듣고 데리고 마을로 돌아왔는데 아까 보세요. 문둥이다 라고 하더니 막 돌을 막 던지죠. 그리고 예수님이 끌려서 이제 골고다 길로 걸어가고 있을 때 사람들이 많이 군중들이 모여 있을 때 거기에 가까이 한번 이렇게 데리고 온 거예요. 데리고 왔는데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문둥이다 라고 하고 순식간에 흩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의 지금 이 아홉 명의 마음, 이 열 사람의 마음 중에 이 아홉 명의 마음을 우리가 한번 헤아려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제사장이 깨끗하다 선언해 주는 것, 이것은 그들의 평생의 소원이에요. 이 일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제일 먼저 뭘 하고 싶을 거예요? 당연히, 당연히 집으로 들어가고 싶죠. 당연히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나고 싶죠. 우리가 만약에 신용불량자가 돼서 뭔가가 다 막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억울한 판결을 통해서 전과자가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또 가깝게 인간관계에서 누명을 쓰게 되면은 가족과도 그리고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과도 정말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혹시라도 나 때문에 피해를 볼까봐, 나 때문에 혹시 어려움을 당할까봐, 그래서 막 숨어서 막 지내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연락을 두절하고. 근데 이 사람의 신용이 아무 문제 없습니다 라고 했다거나 혹은 이 사람 진범이 아니고 진짜 진범은 딴 사람입니다 이렇게 발표가 되면 이 사람 어떻게 하고 싶겠어요? 당연히 제일 먼저 집으로 돌아가고 싶겠죠. 그러니 열 사람 중에 아홉 사람의 행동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도 남죠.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의 모습이 뭔가 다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했다. 그런데 그 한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 나머지는 유대인이라 우리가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겠죠. 이 사마리아 사람의 한 행동이 뭡니까? 자기가 나은 걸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근데 이 영광을 돌리며 돌아라고 하는 이 표현이 어떤 거냐면, 자기가 가면서 나은 것을 보고 가는 중에 일어난 현상을 보면서 그 순간부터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그것도 이례적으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고 계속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그렇게 돌리면서 예수님께 왔다는 이야기예요. 새 번역에 보면은 그렇게 나와요. 영광을 돌리면서. 또 다른 번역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찬양하면서라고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한 번 그냥 하나님을 찬양하고 한 번 영광을 돌린 게 아니에요. 자기 몸이 나은 것을 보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앞에 나아오기까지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고 할렐루야 하면서 감사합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께 나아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감사가 우리가 흔하다고 생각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감사하는 백성들입니다. 여러분도 어떤 좋은 일이 있을 때, 무슨 일이 있을 때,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잖아요. 근데 그 나은 순간부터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꾸준히 계속해서 감사한다는 게 결코 쉽지 않죠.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라고 질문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사마리아인이잖아. 사마리아인. 사마리아 사람이야 뭐 그럴 수 있지. 사마리아 사람인데 무슨 정결을 알아? 근본도 모르는 사람이잖아. 제사장의 선언이 뭐가 필요하겠어? 그 사람에게는 뭐 그게 필요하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땅 안에서 사마리아 사람들도 혈통은 그렇게 됐지만 그들이 종교가 하나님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 자체를 그냥 그들이 혈통이 섞였다고 해서 일방적으로 무시하고 차별을 했던 건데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졌죠. 제사장과 레위인은 강도 만나 거의 죽은 것처럼 돼 있는, 시체처럼 돼 있는 그 사람, 벌거벗겨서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 그 사람을 보고 지나갔습니다. 근데 사마리아 사람은 그 사람을 안아다가 자기 나귀에 있는 나귀에다가 싣고 그리고 데려가서 지극정성 보살펴줬잖아요. 이때도 똑같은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정결이 중요한데 사마리아 사람이 무슨 거룩을 뭘 알아, 정결을 뭘 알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그때 이거는 비유가 아닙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는 비유지만 이 사건은 진짜예요. 근데 이 사마리아 사람이 이렇게 하필이면 그 사람이 예수님께 영광 돌리러 왔을 때 예수님은 그것을 보면서 뭘 생각하실까요? 형식적인 거룩과 진정한 감사의 차이가 어디 있는가라는 것을 느끼게 됐을 겁니다. 물론 이 아홉 사람의 마음은 이해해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얼마나 집에 가고 싶을까? 아까 그 어머니와 그 누이가 정말 아들을 보고 싶지만 가지 못하는 그 마음을 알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아홉 명도 그런 겁니다. 아마 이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일단 집에 가자. 일단 사랑하는 사람들 만나자. 일단 그들에게 내가 나았음을 알리고 그들과 함께 즐거워하자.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을 찾아보지. 혹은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지. 혹은 나중에 주님을 찾아가서 사례하지. 이런 생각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다음에라는 것과 흥정하는 경우가 때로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다음에요 라고 할 수가 있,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다음에요. 하나님 다음에요. 하지만 어쩌면 다음으로 미룰 수밖에 없는 간절한 상황이 아니어서 우리가 하나님 다음에요라는 말을 안 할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이것이 더 간절하고 더 중요하다고 여길 만한 큰 문제에 아직 직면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다음에라는 말을 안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정작 나에게 이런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음에요라는 말을 우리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 봤듯이 그렇게 간절한 상황이 됐다. 나에게 어떤 평생에 정말 해야 될 그 일, 그 일이 지금 코앞에 다가왔다. 그 일이 해결된다라고 생각해 보면 우리는 어떨까요? 어쩌면 이 고침받았던 아홉 명이 그렇게 간절한 상황에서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어쩌면 다음에요 라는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신앙에서 다음에라고 흥정하고 있는 것들이 과연 뭐가 있을까요? 가장 먼저 회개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 뭔가 잘못했다는 생각이나 죄책감이 들 때, 그리고 어떤 하나님께 뭔가를 뭔가 찜찜하고 뭔가 불편할 때, 사람들은 잘못에 대해서 생각했다가도 조금 시간이 지나게 되면 합리화에 들어가곤 합니다. 내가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내가 왜 그런 잘못을 저지를 수밖에 없었는지. 그래서 나중에는 내가 합리화했던 그 생각이 나를 오히려 사로잡아서 내가 정말 잘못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나중에는 나는 잘못이 없습니다. 내가 잘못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결국 회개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혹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는다고 해도, 아, 지금은 내가 잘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어도 그걸 다음으로 밀어놔 버리면 나중에 그걸 까마득하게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회개라는 게 그럴 수 있습니다. 다음에 하나님 제가 나중에 교회 가서 할게요 라든가, 내가 나중에 회개할게요 라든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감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감사할 일이 생기면 그 순간에는 감격이 큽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때 하나님께 그런 마음이 들 때 하나님께 나의 마음 정성을 다해서 표현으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이것도 그 순간을 넘어가게 되면 죄를 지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감사에 대한 그런 감격이 점점 수그러들 수가 있어요. 때로는 이게 당연시 될 수 있습니다. 감사, 어우, 얼마나 감사해 진짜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지라는, 나중에 해야지라고 생각할 때 나중에는 감사의 그런 생각들이 점점 사라지고 내가 잘했다, 내가 잘했다라는 걸로 점점 바뀌게 돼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은 진짜 내가 한 것이 돼버리고 감사는 까마득하게 잊혀지게 됩니다.
그리고 죄에 대한 것도 기억력이 사라지면 나중에는 그 죄를 지었는지조차 모르는 것처럼 감사도 마찬가지예요. 세월이 흐르게 되면 감사의 기억이 사라지게 됩니다. 어떤 헌신에 대한 결단은 어떨까요? 내가 아, 저 사람을 내가 꼭 교회 다니게 하고 싶은데, 저 사람에게 어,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라는 마음이 들었는데, 혹은 아, 내가 저 사람한테 전화 한 통 해서 좀 위로해줬으면 좋겠다. 저 사람에게 뭔가 좀 찾아가서 감동을 줘, 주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 아휴, 다음에 해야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지금은 내가 바쁘니까, 지금은 이 일이 당면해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나중에는 그 감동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일도 미뤄지게 되고, 아, 한 번 때를 놓치게 되면 아, 그 일을 잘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우리가 겪게 됩니다. 신앙의 큰 적은 게으름입니다. 근데 꼭 게으름을 피워서가 아니라 우리가 미루는 것도 게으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으름은 처음의 감동을 잊어버리게 만들어, 만들어버려요. 회개라는 것은요, 훗날 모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감사도 내가 좀 있다가 나중에 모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혹은 내가 잘 됐을 때 그때 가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의 위기에서 언젠가 벗어났을 때 그때 가서 거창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 회개고 그리고 감사라는 것이죠. 매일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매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매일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하나님께 반응하면서, 그래서 주일의 예배 못지않게, 아니 주일의 예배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이 바로 삶의 예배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의 예배에만 초점을 맞추면 당장 교회를 나가서 오늘 당장 죄를 저질렀을 때 다음 주일에 교회 가면 회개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내가 잘못한 그 순간부터 바로 하나님께 기도로 쏟아져 나와야 되는 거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라고 하는 겁니다. 모아서 다음에 라고 하는 것은요, 한 치 앞도 모르는 그런 인간의 그 연약함 한계를 생각해 볼 때 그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기억력이 쇠해서 그 기회가 없을 수도 있어요. 회개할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라고 곧바로 할 수 있는 것. 감사할 일이 생겼을 때도 곧바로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할 수 있는 것. 나에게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뭔가 헌신하게 할 때 그때도 곧바로 하나님께 내 마음을 내어드리는 그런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님께 구원 선언을 받아요. 어떻게 구원 선언을 받는? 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구원이 도대체 뭘까요? 병고침의 구원인가요?
병고침의 구원이라고 한다면 나머지 아홉 사람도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아홉 사람도 믿음이 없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대단해요. 왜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식 밖의 명령인데 그 명령을 듣고 움직임 자체가 정말 대단한 믿음입니다. 그 말만 듣고 제사장에게 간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을 믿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멀쩡히 똑같이 신앙생활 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적지 않은 사람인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 이 한 사람에게 특별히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것은 나머지 아홉 사람과는 뭔가 차별되는 그런 구원이겠죠. 그들과는 뭔가 다른 그런 구원을 말합니다. 뭘까요? 바로 앞에 삶에, 앞으로 만날 그 삶에서 이어지는 하나님의 세밀하신 은혜, 영혼의 구원뿐만 아니라 모든 삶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구원이 이 사람에게 내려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는 것, 바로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입니다. 지금은 당면한 문제가 이것이니까, 지금은 이 일이 더 크니까, 지금은 내 코가 석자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것. 잘못하면 회개로, 감사하는 마음이 감사로, 일상생활 속에 하나님 나에게 감동을 주시면 그대로 실천해 나가면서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바로 이 사마리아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글에 보니까 영어로 now, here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했더라고요. now와 here 이거를 그냥 보면은 지금 그리고 여기라는 말입니다. 물론 제대로 된 영어로는 here and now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이 단어만 놓고 보면 그래요. 근데 이 두 단어를, 두 단어가 또 붙어버리면 nowhere가 돼가지고 아무 데서도 아닌, 어디서도 아닌 이렇게 돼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똑같은 단어인데 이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당장 하지 않으면 결국 나가 언젠가는 해야지, 언젠가는 해야지 이렇게만 먹어도 나중에는 어디에서도 하지 않는 그런 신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몰아서 나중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지금 감동이 왔을 때 찬양하고, 지금 감동이 왔을 때 회개하고, 지금 감동이 왔을 때 사랑하고, 지금 감동이 왔을 때 하나님께 헌신해야지 하나님 나중에요 라고 하게 되면 우리는 언제 어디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성도가 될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처럼 내가 낫는 순간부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홉 사람의 믿음도 대단합니다. 어쩌면 우리보다 더 대단합니다. 어떻게 그런 상식 밖의 명령인데 단번에 제사장을 향해 갈 수 있겠습니까? 또 그들도 제사장에게 고침을 받았으니 집으로도 가고 싶고 가족에게도 알리고 싶고 그리고 깨끗하게 몸을 정리하고 하나님 성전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이고 또 거뜬히 또 멀쩡하게 살아간 그 모습과, 모습과 더불어 좋은 선물을 준비해서 예수님을 얼마든지 찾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한 사람, 그 사람의 믿음이 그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해 주셨듯이 우리도 정말 하나님 앞에 하루하루 순간순간 그리고 있는 곳 그 현장에서 즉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으로 삶의 예배, 일주일을 예배자로 살아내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